자, 열쇠 두 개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 열쇠 두 개로 저는 만족을 못하죠. 열쇠 하나가 더 어디 있는지 기억이 나고 있어요. 열, 아, 열쇠가 아니라 그 거대한 또 슬라임 한 명을 또 만나러 가야겠죠. 자, 우리가 모아놓은 이 당근을 쓸 때가 있습니다. 당근. 당근 사십구 개. 또 뭐 이것도 모자라다고 또 음식 더 달라고 하는 거 아니겠지? 어디 보자. 오, 여기 닭이 또 이렇게 리젠이 계속 되는구나. 와, 이래서 되게 좋다. 드시고 힘내십시오. 사이좋게. 좋아. 아, 당근을 너무 다 꺼내왔나봐. 이거 좀 당근 조금, 아니 아니야. 여기다 좀 넣어. 자, 이 정도 넣고요. 여기 바닥에 흘려져 있는 거 가면서 주워가지고 갖다 주자. 자, 왠지 왠지 당근을 아껴야 될 것 같다. 이유는 모르겠다. 왠지 몰라. 그냥 그냥 아끼고 싶어. 자, 방향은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가야지 그때 제가 기억했던 그 채소를 좋아하는 돌멩이 라르고가 아니라 고르도? 고르도, 고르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쪽으로 딱 들어갑니다. 자, 일로 들어오면은 이제 이쪽으로 되잖아요. 여기에 잠깐만, 이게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이쪽이고 그 다음에 방향은 이쪽이야. 아래. 자, 여기 그때 아주 끝에서 만났던 그, 그 고르도가 기억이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한참을 어, 어 당근 당근 좀 내가 가져갈게. 오십 개 가져가야 되거든. 자, 어, 어, 물이 별로 없어. 헐. 물을 너무 안 챙겨왔네. 아, 이거 버려. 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자, 요거, 어이구, 이거 다 찼네요, 이제. 어, 물이 저기 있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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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아주 좋아요, 여기. 물. 자, 물 챙기고. 자, 배달이 저 끝에, 저쪽으로 가야 돼. 오호. 이것도 좋아했던 것 같은데 아니었나? 자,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채소를 넉넉하게 챙겨갑니다. 점프! 어, 여기 이상한 양파가 있구만. 자, 요런 거 뽑아주고요. 내가 가져갈게. 니네가 이거 먹으면 니네, 니네 그거 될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뺏어 먹겠어. 그래, 여기, 여기, 여기 아래에 있었어! 그렇지, 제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였습니다. 일단 이거 열고요. 자, 뭐가 나올까? 선물! 개봉식! 뭐, 뭐지? 뭐죠? 아, 이거 필요한 건데? 인디고늄? 그 다음에 요거 필요해요. 아, 이거 선생님 일단 먹여, 먹여, 먹여. 어, 선생님, 배달 왔습니다. 오카오카. 이상한 양파 하나 드리고요. 이거 나 챙기고. 오케이. 좋아. 이상한 양파도 하나의 서비스. 자, 선생님, 맛있게 드세요. 얌얌 쩝쩝!
아, 몇 개가 들어가는 거야 도대체. 아, 선생님 많이 드십니다. 우리 선생님 도대체 몇 개를 드시는 거야. 오, 됐다. 입 터진다, 터진다. 빠샹! 어, 여기는 워프! 워프하는 공간입니다. 어, 좋아요. 어, 잠깐만. 너네 좀 나와볼래? 나와봐. 오케이. 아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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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나와봐 좀. 빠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요 돌멩이 슬라임 버리고 당근도 버리고 갑니다. 왜냐면요, 저기 워프 타고 가면 뭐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당근 버리고. 자, 들어가자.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혹시 내가 아는 데 아니겠지? 자, 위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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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이야! 섬으로 왔습니다. 여기 한 번도 안 와본 데죠? Yes, yes. Yes, yes. 자, 아주 좋아요. 여기서 다시 떠나, 여길 떠나야겠다고 생각했지. 온종일 이 섬으로 가는 길을 찾아 탐험하고 다녔지. 그리고는 그날 밤은 이 불꽃의 은은한 빛깔을 머금은 해변을 누리며 하늘을 바라봤지. 난 또다시 저 별들을 바라보았지. 뭐라는 거야? 어, 잠깐만! 이런 돌은 처음이야? 여기 새로운 슬라임이 있을 것 같은 냄새, 냄새가 나, 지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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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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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뭐야, 뭐야, 깜짝이야. 이게 뭐지, 이게? 뭔가 했다, 이거. 어, 어, 포트 열어봅시다. 뭐죠? 얘, 루비레드! 아, 루비레드? 아, 그 수정! 수정이가 이걸로 바뀌는 건가 보다. 여기 수정 슬라임이 있나봐요, 여러분. 일단 동굴 살짝. 동굴이, 어, 아무것도 없네요. 어, 여기 좀 약간, 약간 좀, 어, 여기 있다! 안녕! 자, 됐습니다. 드디어. 수정 슬라임. 이 아름다운 슬라임이 위험한 것은 분명하다. 와, 여기 색깔이가 특이하구만. 오, 야야야야야야, 합체하지 말고 나와. 나와. 됐죠? 아, 어, 나 여기 용암 같아서 무서워. 여기 마치 이, 어, 어, 여기 얘가 이런 데서 태어나나 보다. 반갑다, 수정아. 내가 너를 흡수하진 못했어도 내가 너를 만났구나, 드디어. 자, 수정 슬라임을 키워봅시다요. 자, 이거 필요 없고요. 이 안에 뭐 볼 거 없나? 뭐가 있을 수도 있어. 못 봤을 수도 있거든요. 자, 잘 살펴볼게요. 잘 살펴봅니다. 어, 뭐 없네요. 하지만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죠? 올라가는 길이 있다. 그렇다면 저 끝까지 올라갈 수 있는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제가 저쪽에서 나온 건 맞는 것 같고, 이동, 이동. 어, 여기가 수정이 사는 곳이야. 아, 텔레포터 파랑색. 파랑색도 이제 만들 수 있어요. 와, 대박. 대박스, 대박스. 나 지금 열쇠도 두 개야. 든든하다고. 어허, 뭐 뭔가 새로운 애들을 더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 같은데 이게 다야? 뭐야?
여기 아니고 저 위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뭔가 길이 더 있는 것 같아요. 탐험을 해봐야 돼. 어, 여기 사이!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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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닌데? 여기 왔던 데 같은데? 야, 이런 거 하지 마. 아, 진짜 아파. 얘네 근데 되게 예쁘죠? 어, 진짜 예쁘다. 근데 루비가 돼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 안녕. 루비가 됐네. 너무 예쁘네. 루비가 된 슬라임들. 원래는 수정인데 루비. 그럼 더 비싼 건가? 자, 어디로 가야지 진짜 찐으로 가는 거야, 이거? 길을 모르겠단 말이야. 자, 여기, 여기죠? 방향은 내 생각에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는 길을 잘 찾아야 돼. 저쪽으로 점프? 어, 이렇게 점프. 이렇게 점프. 어, 그런 다음에 어, 저쪽으로 점프가 가능한가? 점프. 날아, 날아, 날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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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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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뜨아! 걸렸어. 뜨아! 오케이. 됐어, 됐어. 어, 여기 뭐 있다. 빠샤! 어허, 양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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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은, 떨어지면 큰일 나겠는데? 올라가고, 올라가고, 오케이. 오, 뭐야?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잠깐만요. 여, 여, 여기도 선생님 한 분이 계시네. 아, 여기까지 또 배달을 와야 되네요. 어, 여기 선생님 인사. 일단 인사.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 아니고 처음 뵙겠습니다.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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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정고르도 채소 드리면 좋아하신다고? 일단 이거 하나 드시고요. 만나서 반갑다고 선물. 선물 드릴게요. 어, 그래서 저기 루비 되게 많이 나온다, 여기. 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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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 자, 루비. 루비, 루비. 아! 아! 가! 잠깐만. 잠깐만. 타르 소리가 난단 말이야. 타르. 그리고 저기, 어, 깜짝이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조심하자, 우리. 어? 아, 아프다. 조심 좀 하자, 우리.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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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열어볼까요? 오케이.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주세요. 제발. 아, 불꽃팥. 네, 좋네요. 너무 좋아서 감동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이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안에 또 길이 있죠? 여기는 왔던 데야? 안 왔던 데야? 어, 여기 안 왔던 데 같아. 어, 폭발하고 얘하고 왔다 갔다 하는데, 아, 여기에다가 그거 텔레포트도 이쪽에다가 설치해야겠다. 그래야 왔다 갔다 내 마음대로. 아! 합체하지 마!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합체하지 마! 아, 합체했어요. 포기합니다. 오호.
쟤를 먹이면 또 뭐가 있나 본데. 어, 이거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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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새로운 길. 자, 조심조심. 조심조심. 요거 폭발. 어, 돌멩이가 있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랄랄랄랄라. 너 저리 가. 쟤네 이거 먹으면은 백 퍼센트 저거 되죠? 자, 요거 올라가자. 올라가는 거 안 되나? 자, 여기까지 왔는데, 어허, 어허, 여긴 어디란 말인가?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가게 해줘! 오케이, 됐죠? 자, 올라가서 갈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이렇게 슉 점프, 슉 올라가자! 자, 내 생각엔 길이 있어. 여기 뭔가 더 숨겨진 데가 있어. 백 퍼센트 있어요. 어... 하지만 모르겠다. 아, 여기 열쇠 꽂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열쇠 꽂는 데 없나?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없나 봐. 없는 것 같아. 아, 이게 단가? 이 작은 섬에 뭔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배달을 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점프! 아, 이 섬은 이게 단가 봐. 아, 뭔가 아쉽다. 뭔가 있을 법도 한데 안 보이네요. 저 아래에서 난리가 났고요. 여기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아, 얘네 다 합체했어. 아, 진짜. 아, 합체하지 마. 여기 안 왔던 데인가 보다. 합체하지 마! 됐어, 됐죠? 어허, 어디 갔어? 내 상자! 아, 여기 있다. 빠숑! 아, 별거 아니죠? 네, 그냥 갑니다. 아, 여기 텔레포트 하나 있으면 나쁘지 않겠어요. 하지만 여기에 이게 다라면 굳이 와야 될 필요는 없죠. 아, 길막, 길막, 길막 피해주고. 이거 왔던 데인 것 같은데, 그쵸? 점프? 이게 다다! 뭐가 더 없다. 뭐가 더 없네요. 그렇다면 채소를 오십 개 정도 구해와야겠군요. 나가볼까요? 이쪽으로? 슉. 아, 여기 배달을 오는 게 더 중요하네. 일단은 야! 까! 됐어, 됐어, 됐어. 건강이 안 좋아질 것 같은데. 공격하고 건강 안 좋아지는데 일단 제거. 자, 여기 내려가고요. 여기는 이게 단가 봐요. 이게 너무 조그매가지고 뭐 없는 것 같아. 가자, 돌아가자. 근데 수정 슬라임을 너무 조금 가져가는 것 같은데 조금 뭐 더 키워봤자긴 해, 사실. 저 키워봤자죠. 이거 우리 집에도 많아요. 많습니다. 돌아갑시다. 안녕. 잘가, 잘 있어라. 다음에 또 올게. 자, 여기는 뭐 쉽지, 쉽게 올 것 같이 생겼어요. 여기는. 자, 여기가 잠깐만. 여기 어디야?
아, 여기 거기지? 어, 잠깐 헷갈렸다. 그리고 집에 가는 길도 그닥 어렵지 않았던 게 이렇게 가가지고 그 동굴로만 들어가면 되니까. 근데 포탈은 많이 설치하면 좋은 것 같아. 그래야지 어디든지 편하게 왔다 갔다 하니까요. 가자. 자, 여기 이제 동굴에 도착했고요. 자, 여기 뭐, 있, 뭐 나오나 보자. 제발 좋은 거 좀. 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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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로열 젤리 중요하죠. 로열 젤리. 자, 요거는 다시 와서 가져가면 되고. 제발. 오, 좋은 거 좋은 거 나왔고. Good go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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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진짜, 진짜. 아, 왜? 밥 많이 줬잖아. 들어가! 아, 어, 튕기지 마. 튕기. 아! 아파. 어, 어. 가! 오케이, 됐죠? 아, 정말 이렇게 음식이 많은데 왜 이러는 거야. 자, 또 뭐 나오나 볼까요? 아, 별로죠. 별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어, 로열 젤리 나왔고요. 로열 젤리 좋아. 이거 하나 쑥. 어차피 다른 거 못 가져가니까 요게 중요해요. 요, 요거, 요거, 정수 중요하죠. 정수. 자, 좋습니다. 작동. 아, 정수 많이 나오는구만. 자, 요거 빨리 갖다 놓자. 좋아, 좋아. 그러면 이 얘를 어디다 키울지를 이제 고민을 해야 돼, 지금. 아, 얘 방사능이랑 합칠까, 그냥? 어차피 방사능 지금 혼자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거든요. 얘네 둘이 채소를 좋아하는 게 똑같아가지고. 어, 아직 선생님들 아주 안정적이네요. 근데 사라지기 일보 직전인 것 같아. 보여, 약간. 사라질랑 말랑. 자, 사라질랑 말랑 냄새 납니다, 지금. 인디고늄, 유황 금강석. 아, 여기 뭘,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뭐부터 해야 되지? 자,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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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이거 수 수 수 수 수 수 수 이거 빨리 줘야 돼. 자, 요거 빨리. 선생님, 이거 드시고 사라지지 마세요. 제발. 여기 가만히 계세요. 제발 맛있게 드세요. 왜 안 먹지? 먹으란 말이야. 먹어. 먹어. 가만히 있네. 안 먹네. 자, 먹지 않습니다. 여기다 다 넣어놓자. 그래도 한 마리라도 남아있는 게 어디냐. 여기다 넣어놓고요. 얘네 많이 없어진 것 같다. 왜? 어째? 야, 너네 괜찮니? 너네 음식이 엄청 많잖아. 솔직히 너네 배 안 고프잖아. 자, 요렇게 해주고. 수정 슬라임은 저쪽에 한데 모여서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거기 수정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방사능이랑 합칠까? 그게 나은 것 같은데. 여러분, 방사능과 합치겠습니다. 방사능 가자. 방사능을 데리고 가겠어요. 자, 방사능 come on.
방사능 가만 여기다 싹 흡수. 어, 야, 배고파. 아우, 야야야야야. 아, 여기 여기 요, 요거 피해가지고 흡수. 자, 방사능 슬라임 오세요. 어, 잠깐만, 이거 뭐죠? 이거 이거 장난감 치우고요. 자, 일단 오시고요. 일단 오세요. 아, 아 죽겠다, 죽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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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죽을 뻔, 죽을 뻔 봤죠? 자, 죽을 뻔 봤어요. 방사능 걸리면은 모든 걸 다 잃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선생님들, come on. 어우, 야, 방사능 수치 봐. 어우, 뒤로 뒤로. 이사 가야 되는데. 어. 자, 또 줄고 다시 들어가서. 어우, 여기는 오기가 싫어, 오기가. 아우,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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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good. 어, 안 good, 안 good. 한 명. 한 마리. 오케이, 방사능 여기 아주 가득 찼습니다. 후, 됐다. 자, 이제 얘를 얘를 거기다가 넣어주는 거야. 거기 거기 수정 애들만 같이 모아서 키워야지. 아, 이 정신건강에 좋아. 자, 여기 지나갈게요. 선생님들 민트망고 가지고 왔어요. 화내지 마시고 이거 드시고 진정하시고 항상 사이좋게 사이좋게. 아우, 어, 배고파. 이빠 이빠. 지금 배고파가지고 기절하기 일보 직전이죠. 자, 이거 집어, 집어넣고 집어넣고 그래서 이 정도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얘네는 화가 나면 탈출하는 애들, 무서운 애들이에요. 아주 키우기 까다롭습니다. 자, 얘네 해놓고요. 그 다음에 아, <laughs> 음식이 너무 많아. 아, 이것도 빨리 처리해줘야지. 이것도. 아, 이게 부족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어느 순간 이게 이렇게 많아졌죠? 자, 어디다 넣을 거냐면 저기 저쪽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그곳입니다. 바로 저쪽이죠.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지나갈게요. 자, 여기는 제가 잘 안 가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좀 공격하고 좀 위험한 애들 여기다 같이 놔야 돼. 우후, 안녕, 오랜만. 아, 얘네 행복해요. 왜냐면 음식이 많아. 여기는 음식이 차고 넘치는 곳. 행복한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팔기도 좋아가지고 여기 바로바로 이렇게 float 나오면은 여기다 그냥 팔아버리면 되니까 여기만큼 좋은 위치가 없는 것 같아. 자, 쫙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채소 채소이니까 여기 채소 채소 같이 먹어라. 자, 여기서 행복하게 사세요. 다들 행복하고 기쁘게 사세요. 합체 서로 만나면은 기쁘겠죠? 아우, 야, 오, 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 노노노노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여기 어, 됐다 됐다. 와우, 큰일 날 뻔했어.
여기 이게 잔뜩 쌓여있네 여기. 자, 그 다음에 청소 한번 해줄게요. 청소. 아우, 아우. 자, 이걸로 청소. 아우, 야, 좀, 좀, 좀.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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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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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됐어. 자, 벌써 이게 난리가 났죠. 벌써 난리가 났어요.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건 하트비트. 이거 많이 먹으시고 서로가 서로가 변해서 많이 많이 저에게 돈을 벌어다 주시길 바랍니다. 와우, 하트비트 봐. 와, 여기는 진짜 음식이 차고 넘쳐요. 그래서 여기다 넣어놓으면 돼. 어, 조심, 조심, 조심. 자, 여기, 여기. 자, 여기에다가 주크박스, 먹이 공급기, Good. 여기도, 어, 여기 다 했고. 자, 여기 벌써 이렇게 됐죠? 자, 하트비트 여기다 넣어놓습니다. 자자자자자자자, 여기 오십 개를 싹 넣어놓는 거야. 그럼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얘네 진짜. 어, 여기, 여기가 아주 그냥 짱이야. 여기는 딱 얘네만 키우는 거지. 여기 오기 싫은 데 있잖아요. 아파, 아프고 공격하는 애들. 아, 여기 폭발이 있었어도 괜찮을 텐데. 아, 여기다가 폭발이도 위험한 애들을 여기다 다 한테 묶어놔야겠다. 자, 이제 그 배달을 가야 되니까 당근 오십 개 챙겼습니다. 사실 이상한 양파를 좋아하는 것 같지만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선물 발견! 어, 오케이. 아, 맞다. 이거 갖다 놓고 가야 되지? 아, 맞다, 여러분. 맞아, 맞아. 이거 해야 됩니다, 이거. 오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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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동굴에다가 우리가 이거 다 두고 오지 않았습니까, 이거? 아하. 지금 중요한 걸 빼먹었구만. 가기 전에 동굴에서 이거 집어넣고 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우리 망합니다. 우리 농장! 우리 농장 망하고 싶지 않다면 빨리 가서 해치워야 되죠. 어, 어, 야야야야야야. 아, 좀 그만 좀. 자, 이제 슬라임들이 점점 다루기가 힘든 애들만 나올 것 같거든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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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이런 게 많은데 말이야. 아, 이게 또 안 들어간단 말이야? 아, 이거 참 놓고 와야 되겠구만. 자, 이, 이게 있어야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가 있잖아요. 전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솔직히 드론이거든요? 아, 근데 그 드론에 그 꿀, 꿀을 구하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나선 증기, 아이고, 나선 증기도 꽤 이제 됐고, 웅덩이도 혹시 모르니까 이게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미리 넣어놓고요. 어, 펌프 말고 드론. 아, 벌꿀만 있으면 돼. 네 개만 구하자, 우리. 아니, 지하 염수. 이건 고추잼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고추잼을 어디서 얻었습니까, 이거? 고추잼 어디야? 왜 고추잼은 어디 가야 있습니까, 여러분? 아, 참. 자, 일단 요거 빨리. 야, 이거 얘네 사라지기 전에 얘네는 이거를 잘 공급을 해줘야 탈출각 금지 온 김에 해주고, 동굴에 있는 거를 빨리 빼가지고 넣어놓고 가자. 넣어놓고 가야 얘네가, 아, 이게 어렵네. 다루기가 어려워요.
자, 됐죠? 아, 쟤네 수정이랑 합친 애들이랑 다 저기 구석탱이에 넣어줄걸. 아, 근데 얘는 어쩔 수 없어. 얘는 그 이 레몬을 좋아하니까 레몬을 먹이려면 어쩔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또 이 사이에 다 됐네요. 아, 이런 거 그만 줘! 좋은 거 주란 말이야. 제발. 에? 아하. 다행히 안 없어져요, 이게. 야, 봉봉 밀랍 잠깐 여기 버려. 그 다음에 요걸 가져갑시다. 어어어 어, 밀랍, no no, 이 밀랍, 밀랍 여기 잠깐. 여기 잠깐 있어. 어, 잠깐! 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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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뭔데, 뭔데? 너 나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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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뭔데? 아, 나 진짜. 아, 얘네가 점점 말을 안 듣네, 점점. 아, 나 진짜 내가 음식도 너네는 엄청 많이 넣어주잖아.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지 뭐야. 어, 놀래라. 아, 아, 이거 넣어줄 데가 없네. 아, 나. 아이, 놀래라. 아, 놀랬죠? 자, 여기 또 육각 벌집. 그 다음에 아, 이거 그만 줘. 봉봉 밀랍. 아, 왜 이것만 나오는데 밀랍만. 아, 나 진짜. 아, 밀랍만 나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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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죠? 아, 이제 꿀 좀 줘라. 꿀 줄 때 되지 않았니? 꿀. 꿀이 없어. 자, 요거, 요거, 요거 한 번 더. 에, 에, 아, 요것만 나오네요. 요것만. 잔뜩 나왔죠? 기름. 아, 이거 드론이 있으면은 제가 밥 같은 거를 엄청 안 줘도 될 것 같거든요. 아주 이것 때문에 일이 너무 많아. 이것 때문에 왔다 갔다 몇 번을 해야 됩니까? 걔가 있었다면, 드론이가 있다면 이런 걸 다 해주지 않겠어요? 이제 다시 이동. <laughs> 지금 몇 번째 왔다 갔다 해야 돼. 야, 이거 드론이 있어야 돼. 이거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이거 또 봉봉 밀랍이 저기 나동 나뒹굴고 들어 다닐 순 없잖아. 또 다시 집어넣어야 되잖아 이거. 아, 정말 귀찮기 짝이 없구만 이거. 봉봉 밀랍. 여기 또 버려놓은 봉봉 밀랍 많죠? 여기. 자, 순간이동! 그리고 이쪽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손님한테 갑니다. 아, 배달부 힘들다. 자, 손님 좀만 기다리세요. 제가 맛있는 맛있는 맛 좋은 맛 좋은 거 갖다 드릴게요. 아우, 야, 아파. 손님이 어딨더라? 손님은 저 위에 있지 않나요? 위로 가야 돼, 위로. 자, 가자 가자. 이 수정 슬라임은 더 이상 가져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많으니까. 너무 많아.
어디 보자. 올라가야 돼. 그렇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올라가다 보면 있었어. 자, 여기 점프. 그 다음에 점프. 점프. 어, 어, 아, 저기 뭔가 있다. 뭔가 있어요. 하지만 쟤는 그냥 폭발하는 애들. 자, 지나갈게요. 점프. 아, 여기 있네요. 아이고, 선생님! 당근 가지고 왔습니다. 선생님 좋아하는 양파는 못 찾았고요. 이거 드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아이고, 닭이랑 사이좋게 계시는구만요. 맛있게 드세요. 지금 오십 개거든요. 오십 개 가지고도 다 안 되면 좀 약간 좀 치사하신 것 같아. 많이. 자, 여덟 개, 일곱 개, 여섯 개, 다섯 개, 네 개, 세 개, 두 개, 하나. 아, 됐다. 아, 딱 오십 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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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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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 뭐야, 뭐야. 어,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야, 이거 하고 떨어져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야, 열쇠 획득! 어, 뭐냐, 이거? 이 구멍은 뭐냐? 저, 이 구멍 떨어져야 되는 건가? 왠지 떨어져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가 길인가? 야! 야! 어, 뭐지? 뭐죠, 뭐죠, 뭐죠? 어허. 뭐죠, 뭐죠? 동굴 속으로 떨어졌어요. 뭐 뭔가 지하세계로 온 것 같은데? 아닌가? 왔던 곳인가? 모르겠다. 여기는 어딘가? 구멍 속에 빠졌습니다. 여기는 과연 어디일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왔던 데 같아. 아, 그냥 나가는 길이 있다. 여기죠? 이거 왔던 데네. 얘 타르 소리 나네요. 타르. 자, 이렇게 하면 열쇠가 세 개네요. 이 세 개를 이제 진짜 올바른 곳에 써야 대박 소리를 듣겠죠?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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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우, 가 가 가 가. 아, 진짜 아무거나 먹지 말라니까. 얘네는 먹는 것밖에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먹을 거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자, 이 와중에 여유 있게 딱 해주시고. 어우, 깜짝이야. 놀랬다. 비켜! 어, 얘네, 얘네 양이 슬라임이랑 합쳐도 되게 귀엽다. 자, 이제 돌아가가지고 열쇠를 세 곳에다가 적절한 곳에 써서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슬라임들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지금 슬라임 도감 보면요, 웬만한 거 많이 찾았어요. 수정, 헌터, 양자. 그런데 못 찾은 게 무려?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어, 왜 이렇게 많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여덟, <gasps> 여덟 개! 그럼 아직도 이것 말고도 엄청난 슬라임이 많다는 거잖아? 허허, 그 열쇠 세 개를 열면은 뭔가 미지의 세계가 나오나 보다. 가봅시다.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